타케시의 복수를 해드리죠. 오라라! 이게 어떻게 되니, 님? <laughs> 우리의 최첨단 과학기술로 새로운 버전을 완성했지. 그리하여 아오니 0.0 타케시의 복수. 거기다가 몸까지 축소시켰지. <laughs> 으악, 난 인간이 아니야. 제일 빠르게 해주세요. 존나 빨라. 댄싱오니 같아. 제일 느리게. 오잉? 이제 드셔볼까? 응? 아, 나도 먹어야지. 아, 망고 드링크 크크. 열쇠 일이 필요해. 오! 오잉? 여기는 내 영역임. 으앙! 이번엔 내가 먹어주마. 으짜짜 으악! 아, 어떡해, 씨발. 아, 이거 못 깨요, 이거. 님들, 씨발. 이거 어떻게 깨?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. 세이브를 후딱 하고, 후딱 빨라져서, 후딱 들어가서, 후딱 얻고, 후딱 나와서, 후딱, 아! 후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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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딱. 오, 좋았어요. 여기는 내 자리야. 꺼져, 쌍년아. 끈적이. 뭐라고? 이걸 쓰면 어떤 짓을 해도 game over 안 된다? 야, 뭐야, game over 안 된다며. 아, 입으라고요? 야, 죽여봐, 쌍년아. 어? 아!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죽여봐. 나와봐! 나와봐, 이 새끼들아!
안 깜찍해요. 섀도우니! 오, 아오니, 너도 차가졌구나. 나 왜 이름이 섀도우니하고 빌리오니 두 개지? 아니지, 어쨌든 나도 같이 가자. 그러는 게 좋겠다. 자, 그럼 출발. 섀도우니 여기 어디냐? 나도 무서워서 안 가봄. 좀 뭐야? 아, 그 문틈으로 봤던 붉은 눈이다. 쟤도 오니인 것 같은데? 우리 그만두자. 그러고 보니 눈오니가 자신을 눈으로 블러드오니라는 걸 봤다고 했는데 이 녀석인가? 요새 보면 무조건 뛰라고 했는데 뛰어. 지랄. 아! 이럴수가. 으아, 우리도 처리되는 거요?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. 이봐, 괜찮은가? 어서. <coughs> 어서 뭐? 풀어줘. 효신 녀석 이런 짓을. 우리는 잡히는데도 잡아먹었잖아. <laughs> 우리 이렇게까지 하지 않았어. 아무튼 이거 한번 열어보자. 우리는 이렇게까지 안 했어. <laughs> 우와. 왜? 이리 와. 저 시키가 우리한테 무슨 짓을 할 것 같은 기분인데, 특히 너! 알았어, 내가 희생하면 되는 거냐. 그 대신 5.2인가? 5.4인가? 때 타케시는 죽여버려. 가까이서 보니까 더 징그러워. 니가 감히 꺽? 아, 배부르다. 헐, 예감이 맞았어. 셰논이 희생을 철장 열쇠를 얻었다. 나도 잡아먹히려나? 야, 쌍년아! 이년이! 이년이 덤벼! 이년아! 야, 이 새끼 왜 바닥에, 쌍년이. 죽었네요. 난 셰논이랑 같이 있다고. 셰논의 혼은 나에게 있다고. 셰논이야! 같이 탈출하는 거야! 아! 같이 탈출하는 거야! 아! 오! 타케시, 이 나쁜 년. 5.2 때 다시 보자. 끝.